느헤미야 삼 장 말씀은요, 사실 제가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느 구절에서 끊어야 이 시간을 단축하고 성도님들이 덜 힘들어 하실까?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다 포괄하고 있지만 너무 길다 보니까 어디에서 끊어야 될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런데 아무리 봐도 끊을 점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나의 몫입니다 라는 제목인데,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가장 강조되고 가장 많이 등장하고 있는 표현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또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몇 번 나오는지 아세요? 서른한 번 등장합니다. 삼십이 절 속에 이 정확한 그 다음이라는 표현만 서른한 번이고 똑같은 뉘앙스의 다른 표현까지 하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를 여기에 담고 있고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앞서 이 장에서 살펴보았죠. 어, 느헤미야가 바벨론 수사궁에서 왕을 섬기는, 특별히 왕의 술관원으로서 오늘날의 대통령 비서실장의 그 자리에 있으면서 편안하게 부족할 것 없이 지내고 있다가 그의 조국 예루살렘의 상황을 하나니를 통해서 접해, 접하, 접하여 듣게 되고, 예루살렘 성벽은 다 무너지고 성문은 다 불타버리고 남은 자들이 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소식에 그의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였고, 왕에게 은혜를 입어 모든 조서를 받아서 왕의 호위 무사 군대를 어, 거느리고서 이 예루살렘까지 도착하였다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는 느헤미야가 바로 시작하지 아니하고 먼저 주변을, 성벽을 다 점검하면서 살펴보는 꼼꼼한 지도자의 그 전략과 그러한 리더십을 발휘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삼 장에 들어와서 그냥 자신의 카리스마로 막 앞장서서 나를 따르라 하지 아니하고 모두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들이 먼저 자발적으로 자 일어나서 이제 우리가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성벽을 재건하자 하는 그 이야기를 시, 시작점으로 하여서 이제 건축이 시작되는데, 오늘 삼 장에 들어도 낯선 이름들, 또 지명도 뭐 우리 동네도 아니고 어디에 뭔지 뭐 아무리 읽어도 모르겠고 하는 이 이름들이 반복되는 구절들을 왜 굳이 다 읽게 하였느냐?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의 몫은요, 바로 나의 몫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성경에 기록된 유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만의, 그 사람들에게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 이 자리에 나에게 해당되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속의 주인공도 바로 우리다라는 그러한 믿음으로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역사의 시작을 볼 때에 수십 명의 이름들과 지명들, 그곳 사람들이 언급되고 있는데 너무나도 다양한 출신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직업들도 하나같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잘, 자신들의 삶도 형편도 다 다르지만 하나됨으로써 그들이 이 성벽 재건에 힘을 모았다라는 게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특징을 어, 구별하여서 살펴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가 바로 그겁니다. 한 마음으로 협동하는 모습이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 닮아야 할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 여러 지역의 사람들, 여러 출신의 사람들이 함께 동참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데 이것이 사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서로 마음이 맞아야 무언가를 같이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같은 문화, 같은 지역, 같은 형편의 사람들이 모여도 사실 똑같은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데, 서로 생각도 다르고 의견 차이도 있고 방식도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함께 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이들이 함께 하여서 이 하나님의 성벽을, 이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일은 놀라운 일인데, 그 비밀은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이 뒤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개그 프로그램에서 봤던 한 코너가 어렴풋이 생각나는데요. 어, 조국 통일을 의논하는 모임이었습니다. 여러 명이 모여서 조국 통일을 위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어서 막 의견을 서로 주고받고 하는 모임이었는데, 얼마나 그 뜻이 어, 고귀하고 심오합니까? 조국 통일을 위해서 그들이 그 자리에 모였다는 것은 어, 참 박수 쳐줄 만한 일입니다. 그런데 서로 방법론에 대해서 각자 자기의 의견들을 피력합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아니다, 이것이 맞는 방법이다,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어림도 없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서 서로 자신들의 방법에 대해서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 모임은 어느덧 아무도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하는, 자기 말만 주장하는 그러한 모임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이리 저리도 가지 못하는 상황이 있자 의장이 갑자기 펑! 자, 주목! 하더니만 뭐라고 합니까? 잠시만요. 시계를 보더니 점심시간입니다. 우리 밥부터 먹고 하시지요. 그러면서 메뉴는 중화요리입니다. 자, 짬뽕이요, 짜장이요, 볶음밥 먹을래요? 그러니까 이 의장이 한 번 더 의견을 냅니다. 아니, 그러지 마시고 빨리 배달 오려면 하나로 통일합시다. 그런데 그 뒷 이야기는 상상이 가시죠? 예. 자기의 방법과 주장을 내세우는 그 상황 속에 그 통일은 고사하고 점심 메뉴도 통일을 못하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처럼 의견을 하나로 모은다는 것이 힘듭니다. 아니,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 처한 환경도 다르고 또 가지고 있는 생각도 다르고 그들의 형편도 다 다른데 어떻게 그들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라는 하나의 그 고귀한 목적을 위해서 하나로 뭉칠 수가 있었을까? 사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답이 없습니다. 인간의 노력과 의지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앞서 느헤미야 이 장 이십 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그렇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기 때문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형통하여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들이 드디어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신들이 마음을 합하여서 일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닐진데 내부의 문제가 해결되니까요, 외부의 적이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지난주에도 살펴보았지만 외부의 사마리아 총독과 그를 비롯하여 아라비아 사람 게셈까지, 산발랏, 도비야, 게셈이라는 이들이 앞 발벗고 나서서 이들을 방해하는데, 야, 너네 성벽을 재건하는 것은 왕에게 대한 반역이다. 반역죄를 언급해가면서 그들을 위협합니다. 겁을 줍니다. 너네가 지금 그 하려고 하는 일은 너네 그 후의 폭풍은 너희가 감당할 수 없을 것이다. 왕이 절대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다. 얼마나 더 마음을 흔들어 놓으니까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느헤미야가 선포하였듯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역사가 형통하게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일이 첫 발을 내딛도록 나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삽을 뜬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들의 진정성에 있어서는 사실 우리가 느헤미야를 계속 묵상해 가다 보면 이들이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그리 했을까 하는 의심이 들 정도로 조금 어, 이상한 일들이 나중에 발생을 합니다만, 어쨌든 이 백성들이 자 일어나 건축하자 했던 그 상황 속에서 먼저 본을 보이며 첫 삽을 떴던, 시작을 하였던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삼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삼 장 일 절 말씀 시작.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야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살펴보세요. 누가 먼저 첫 삽을 떴다고 말합니까? 누가 가, 가장 먼저 일을 시작해요? 네, 대제사장 엘리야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입니다. 어, 제사장이 앞서서 본을 보이니까 성도들이 다 같이 힘을 합하여 나섰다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이 맡아서 건축하는 그 부분이 어디라는 거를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대제사장 엘리야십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함께 일어나서 무엇을 건축합니까?
양문을 건축했대요. 양문을 건축하였다. 이게 오늘 말씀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주목해볼 두 번째 특징, 바로 은사대로 섬기는 모습입니다. 이게 무슨 상관이냐? 제사장들이 건축한 문은 예루살렘에만 문이 열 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양문을 그들이 보수하고 건축하며 나섰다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각 문은 이름마다 다 다르고 또 사용하는 용도가 다 제각각이었어요. 그 중에 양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그 양문은 무슨 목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양문을 통하여서, 양문은 성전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문이었는데 성전 안으로 제사를 위해 드려지는 제물들이, 그 짐승들이, 가축들이 들여보내지는 문이 양문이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이 함락하고 함락되고 문들이 다 불타 없어진 이 상황 속에서 다시 성벽을 재건하고 문을 만들어서 보수하고 달아야 하는 이 시점에서 그 문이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있었고 어떠한 모양이었으며 어떠한 위치이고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입니까? 제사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성을 살려서 전문성을 발휘하여서 어느 위치에 어느 어떠한 모양과 어떠한 기능으로 만들어야 하는지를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제사장들이 먼저 양문을 보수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들이 먼저 솔선수범하여 본을 보이며 양문을 건축하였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주방을 설계하는데 아무나 제멋대로 했다가는 모양은 예쁘게 나올지 몰라요. 그러나 사용 용도에 맞지 않아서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하는 사람이 요리하는 데 불편하지 않도록 동선들을 고려하여서 설계하고 만들어야 그 주방은 쓸모있는 그리고 필요한 주방이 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나오는 어문도 그렇고 육 절의 옛문 역시 모두 다 전문성을 띤 사람들이 맡아서 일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언급되는 것이 이 공사를 이어가는 이들의 직업들인데요. 팔 절에 보시면 금장색, 향품 장사들, 이십구 절에 동문지기, 삼십이 절에 상인들, 각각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직업들이 있고 전문성을 띠고 있는 사람들인데, 이러한 전문성을 살리고 모든 분야의 사람들이 쓰임을 받는 모습을 볼 때에 그 어느 직업 하나도 천하거나 쓸모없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각자 하고 있는 일, 내가 맡은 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달란트, 이것들이 남들이 볼 때는 불필요한 것이 불필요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눈에 띄는 것이 아닐 수도 있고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적재적소에 맞게 활용하시고 그것을 발휘하여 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하고 천한 것이 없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으면 그것이 다 협력하여 선을 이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의 철저한 지혜와 계획을 보여주시, 보여주고 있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세 번째, 전략적으로 섬기는 모습입니다. 전략적으로 섬기는 모습. 이십팔 절을 보니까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이십구 절에서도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삼십 절에 가서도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어, 이쯤 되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느헤미야가요, 이 지역을 또 구역들을 다 배정해서 어, 사람들을 보내잖아요. 나누어 주잖아요. 당신은 저기 가서 이 일을 맡으십시오. 당신은 저쪽을 가서 보수하십시오. 이렇게 지시를 내리고 보내는데 굉장히 전략적으로 느헤미야가 접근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집 앞을 보수하게 합니다. 자신들의 집 앞을 중수하게 함으로써 그 어느 부분보다도 더 신경을 쓰고 튼튼하게 성벽을 쌓아 올릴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남의 집 마당 보수하는 게 아니라 내 집 앞에 마당을 보수하는 거예요. 내 집 앞에 성벽이 무너진 부분을 다시 튼튼하게 쌓아 올리는 겁니다. 성벽은 목숨과 직결되는 겁니다. 방어막이에요. 보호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 그냥 눈가림으로 해서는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그 기초부터 차곡차곡 다시 튼튼하게 쌓아 올리는 것이 중요한데, 나랑 상관없는 집에서 하는 것보다 내 집 앞에 마당을 하면, 내 집 지역 앞을 하면 어, 어디가 더 좀 어, 방위막이 허술하고 어느 지형이 조금 더 보수가 필요하고 어떤 부분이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보완이 되어야 하고 그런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본인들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약점이나 또 사용 편리성들을 다 고려했을 때에 자기의 해당 구역이 자기 집 앞이었을 때가 가장 어, 효과적인 최선의 방식이었다라는 겁니다. 열 개의 문이 이제 서로 다 연결이 되고 어, 벽들이 다 연결이 되어서 성벽을 재건하고 또 사방에 네 개의 망대를 보수하는 일이 열정적인 그 몇몇의 소수만으로 이끌고 어, 그 또는 충성된 부하들 몇 명을 데리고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 주민들 전부가, 심지어 다른 민족들마저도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는 이들 모두가 함께 한 마음으로 가장 중요한 빈틈없이 서로 연결되도록 하는 이 일에 느헤미야는 전략적으로 접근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 어느 부분도 예외 없이 다 연결되었다라는 겁니다. 옆에 사람과 옆에 사람이 다 함께 손을 꼭 잡고 끊어지지 않고 한 원을 그려 공동체를 이루는 것처럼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 성벽이 그 어느 한 부분도 끊어지지 않고 완전히 어, 중수될 수 있도록 이들이 힘을 합하여서 철저하게 그 공사를 이어갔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모두가 힘을 합해 협력해야 가능한 일이다라는 것과 각자의 은사대로 전문성을 살려서 일을 감당하게 하였다는 것과 자신들의 집 근처부터 관심사부터 주변부터 재건하도록 하여 가장 완전한 재건 공사를 진행하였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맡은 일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합한 자리에 우리의 은사대로 책임을 맡겨주십니다. 때로는 내 옷 안에, 내 옷에 안 맞는 듯한 그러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좀 불편하고 부담스럽고 마음에 부담을 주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을 맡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맡기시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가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을 맡겨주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한 어떠한 일을 맡아서 하든 간에 맡은 일에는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우리가 맡은 그 자리가 허술하게 공사되면 나만 죽는 것이 아니고요, 나만 손해보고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공동체 전체가 위험해지고 피해를 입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역사를 이루는 데 있어서 우리는 서로서로 이어지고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성벽은 끊어지는 곳이 없고 전체를 두르고 있어야 방어막의 그 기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양문을 보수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서 오늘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양문이 보수되면서 시작되었죠. 일 절에서. 그런데 뺑 한 바퀴 다 돌고 와서 삼십이 절 무엇으로 끝나는지 보셨습니까? 양문에서 끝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양문에서 끝나야 완전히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양문을 보수하면서 전체 한 바퀴를 둘러 다시 양문까지 연결되어 일이 마무리가 됩니다. 모두가 함께 또한 자신의 맡은 일을 성실하게 감당함으로써 성벽은 빈틈없이 연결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서로 손에 손을 잡고 힘을 합하여 때로는 끌어주고 때로는 당겨주며 공동체를 지켜내고 흥왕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을 통하여 그 다음은 또 그 다음은 또 그 다음은 다른 사람의 몫이 아니라 누군가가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부분이 아니라 나의 몫임을 다시 한번 살펴보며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스럽게 성실하게 감당해야만 나는 물론이고 온 공동체가 살 수 있고 안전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재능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상황 속에서 하나님, 그 사명을 모두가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 서로가 서로를 이끌어주고 붙들어주며 지탱해 줄 수 있는 버팀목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함께 아름답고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